늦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뭐 딱 맞춰서 오셨는데요, 뭐.
지하철 탔는데 기관사 아저씨가 기름 넣는 걸 깜빡하신 거 있죠?
기름.
주유소 들러가지고 만땅 채워놓고 오는데 차가 길어서 그런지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
웃자고 한 얘기였는데 안 웃기세요?
네. 아니, 웃겨요. 되게 재밌는 분이신 것 같아요. <laughs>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괜찮으세요?
예? 예, 뭐, 괜찮습니다. 아, 그나저나 요즘 좀 괜찮으세요?
간간히 연락 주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뭐. <laughs>
혹시 이번에 잘 되셔서 뭐 앞으로 계속 만나시게 된다면 뭐 일하는데 지장이 있거나 뭐 그러진 않을까요?
저도 신청해놓고 고민을 좀 했었는데 좋은 기회인 것 같긴 해요.
당연히 좋은 기회 맞죠. 혹시 그러면 뭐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글쎄요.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이요? 네, 여보세요?
매니저님. 재현 씨.
아, 예, 제가 한 10분 정도 있다 다시 전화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제가 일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네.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그 사람. 저기 저분께 한번 여쭤보시겠어요?
네? 결혼정보업체요? 아닌데요. 성호 씨랑 같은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문화예술로 행복한 중소기업 만들기에 참여하고 있는 청년예술인 김혜진입니다. 문화예술로 행복한 중소기업 만들기 2019 문화예술 프로젝트 일자리 지원 사업은요? 예술인과 중소기업이 협력하는 사업을 발굴하여 청년 예술인에게는 기업과 연계된 비즈니스 일자리를, 기업에게는 좋은 일터 조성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SBA의 사업 공고 및 심사를 통해 프로젝트가 선정되었으며 직원복지, 조직문화 개선, 환경 디자인, 교육 및 홍보 비즈니스 등 다양한 분야에 300여 명이 넘는 예술인이 투입되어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설명드릴 게 좀 더 남았습니다. 문화예술로 행복해지는 중소기업 만들기에는 12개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민화 그리기, 심리치료, 찾아가는 버스 음악 예술교실, 중소기업 공연문화 지원, 그리고 인테리어 공간 개선 지원까지 이게 다양하게 하는 건데.
매니저님,
고생을 못 참고 오셨네.
다리 방구 끼면 뭔지 아세요?
뭘 낀다고?
아니, 재은 씨 아직 저희가 없어가지고 담당자가 끝까지 책임을 지셔야죠.
아니, 책임을 지는데 그건 그렇고 피디님 우리 아직 끝나려면 조금 남았잖아요, 그죠? 네. 아니에요. 거기다가 그 문화예술 활동 지원, 예술 창작물 활용으로 기업 비즈니스 및 홍보 지원, 애니 캐릭터 작품과 기업 제품의 콜라보 프로젝트, 초기 창업 기업의 브랜드 마케팅 지원을 위한 기업과 청년 예술 작가 매칭 프로젝트, 자체 온라인 창작자를 활용한 기업과의 마케팅 콜라보, 찾아가는 공예 클래스, 그리고 중소기업 직원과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연극놀이 워크숍까지 이렇게 다양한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예습도 해오시고 복습도 해오시고 수업에 임하는 자세 그리고 악기를 대하는 자세가 너무 남달라서 깜짝 놀랐고,
음악을 배우는 한 시간이 우리 직원들한테는 일주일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주는 것 같아서
평소에 같이 대화를 많이 안 해봤던 이제 직원분들이랑 소통도 되고
조금 딱딱할 줄 알았는데 되게 자유롭고
일자리들이 좀 부족한 것들을 많이 느끼니까 이제 그런 거에서 저희는 또 도움을 주고 싶었고,
이상적으로 보는 거는 그 다음 서비스가 계속 이루어지는 협력관계, 서비스나 제품을 자기가 디자인에 참여하고 예술가적 영역을 참여함으로써 자신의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
다양한 장르의 예술가들은 당연히 다양한 다채로운 곳에서 영감을 얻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기업체가 추구하는 방향성과 결합을 한다면 수준 있는 디자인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되게 잘하는 예술가인데 아직 알려지지 않은 보석 같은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런 분들하고 지금 하는 게 이득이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나중에는 하고 싶어도 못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중소기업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문화예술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예술인과 중소기업, 직장인 모두가 행복해지는 사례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프로젝트도 프로젝트지만 현장에서는 훨씬 더 재밌는 일이 많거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잠깐만요. 저희 다 같이 가볍게 저녁 식사 어때요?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빠른 9이요.
뭐야? 아니, 빠른이었어?
아, 9일이세요?
<laughs> 아니요, 전 9호예요. 느린 9.
느린 9, 5요?
1월, 2월에 태어나면 빠른이고 11, 12월에 태어나면 느린이죠.
다리 진짜 밝다, 그지?
오, 그러네.
다리 방구 끼면 뭔지 알아?
너 그냥 아무 말 안 하면 안 돼?
문방구. <laughs> 선생님.
네, 지현 씨.
만화 그리기인 줄 알았는데 민화 그리기였어. <laughs> 다음 주에는 민화 안 그리면 안 돼요?
민화 그리기 시간인데 민화 안 그리고 그럼 어떤 걸?
민화 말고 쯔위 그리면 안 돼요? <laughs> 저기.